주님의 사랑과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 하나님이여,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시고 심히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시고 인간을 맨 나중에 창조하시고 이 모든 세상 만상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아버지, 참으로 고맙고 감사합니다.
아멘. 아멘.
예수님은 이 땅에 독생자로 오셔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은혜로 말미암아 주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고 우리가 또 죽음 후에 저 영원한 천국에 들어갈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, 천국의 길을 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
아멘.
사랑의 하나님 아버지여, 우리의 이 제단에 오신 우리 교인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천국의 아버지여 열쇠를 주셔서 정말로 이 땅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정말로 열심히 열심히 맡은 바 책임을 다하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갔을 때 정말로 하나님 앞에 너는 나의 자녀다. 내가 너에게 맡긴 사명을 잘 감당하였으니 내가 너에게 더 큰 것으로 너에게 축복해 주리라. 우리 주님으로부터 이런 사랑과 칭찬을 받을 수 있게 부족함이 없는 우리 갈계 교인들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이 무더운 날씨 지금 아버지 하나님 참 이곳에는 저 다른 곳에서는 비가 많이 왔으나 아버지 하나님 이 지역에는 또 비가 오지 않아 또 가뭄이 극심합니다. 하나님 아버지여, 우리의 영혼에도 아버지의 삶에도 단비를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의 영혼과 마음이 풍족할 수 있도록 또 아버지 하나님 곡식들이 풍성하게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.
아멘.
사랑의 하나님 아버지여, 감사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의 이 나라의 민족을 하나님께서 정말 불쌍히 여겨주셔서 새로운 지도자를 아버지 세우셨사오니 하나님께서 정말로 다윗과 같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정말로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 정말로 섬기면서 이 땅 이 민족을 잘 아버지 하나님 섬길 수 있는 대통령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아버지 하나님이여, 그래서 정말로 이 나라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정말로 많은 민족 가운데서 빼어난 민족이 되게 하여 주십시오. 다른 민족에게 울음거리나 아버지의 비방거리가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로 다른 민족으로부터 우러러보고 칭찬받을 수 있는 나라와 민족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사랑의 하나님, 감사합니다. 이 제단에 이제 아버지 94년 된 제단입니다. 하나님의 이 지역에서 가장 오래된 제단으로서 우리 갈계교회를 하나님께서 우리 교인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서 섬기고 있습니다. 몇 명 되지 않는 교인이지만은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협력하여 주의 영광과 주의 뜻을 나타내는 갈계교회인들이 될 수 있도록, 갈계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 그래서 이 나라 이 지역에 정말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정말로 이 갈계교회가 소문난 교회, 정말로 이곳에 와서 영원한 생명샘을 마시며 아버지 영혼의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구원의 방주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. 아버지 하나님이여, 정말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것도 감사합니다. 하나님이여, 먼 곳에서 가까운 곳에서 살고 흩어져 살고 있는 자녀손들이 다 있습니다. 아버지, 우리 교인들 자녀손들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어디 있든지 간에 주님의 생명싸개 안에 품어주셔서 항상 주여 즐거운 소식, 기쁜 소식 먹고 갈 수 있는 부모와의 연락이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사랑하는 하나님 감사합니다. 우리 안홍규 이장님, 우리 어머니가 교회를 지금 나오신 지 이제 3주째 돼갑니다. 하나님께서 저 영혼을 불쌍히 여기사 사랑해 주셔서 아버지여 천국 백성으로 삼아 주셨사오니 하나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건강하게 사시다가 정말로 저 영혼 하나님 앞에 축복받은 영혼으로 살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.
주여, 주여, 아버지,
저를 통하여서 하늘의 밀알이 떨어져서 많은 열매를 맺은다 하였사오니 하나님이여, 방골땡님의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더욱더 우리 갈계교회가 빛이 나고 소금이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교회로 하나님께서 더욱더 일으켜 세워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.
아버지,
주여, 이 시간에 말씀을 들고 서 있는 목사님에게도 함께하여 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의 영혼과 생명을 울리는 귀한 말씀이 되게 해주옵시고 우리 마음속에 인간의 마음과 인간의 생각은 다 십자가에 우리가 묻어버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으로만 우리가 생각하며 하나님 말씀에 은혜 받을 수 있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 주여, 아버지, 아버지, 아멘.
주님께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사옵나이다.
예, 아멘.
아멘.